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제오 차 나이스 e-세미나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금융평가본부장 이혁준입니다. 오늘은 증권업을 주제로 이십여 분 발표하고 질의응답 시간을 갖겠습니다. 발표에 대한 질문이 있으신 경우 유튜브 로그인을 거친 후 실시간 채팅으로 문의하실 수 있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송부된 문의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금융시장 변동성 확대에 따른 대형 증권사 위험요인 점검, 은행 계열과 비은행 계열 신용위험 차별화될 것인가를 주제로 김기필 금융평가실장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나이스 신용평가 김기필 실장입니다. 오늘 세미나에서는 글로벌 금융 변동성이 확대된 시점에서 자본 확충과 위험인수가 동시에 증가한 대형 증권사의 위험 요인을 점검하고자 합니다. 자기자본 삼조 원 이상의 대형 증권사 팔 개사를 은행 계열 사 개사와 비은행 계열 사 개사로 나누어 주요 위험 요인 분석 등을 통해 두 그룹 간의 신용위험 차별화 요인이 존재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분석 결과를 기반으로 향후 중점 모니터링이 필요한 증권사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늘 발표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대형 증권사의 위험인수 증가 및 금융시장 변동성 확대 영향을 말씀드리고, 다음으로 영업용 순자본 총위험액, 파생결합증권, 우발채무 등 주요 위험 요인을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분석 결과에 따른 주요 모니터링 대상 대형 증권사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형 증권사의 증가한 위험 인수 및 금융시장 변동성 영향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융당국은 증권사의 대형화를 유도하고 기업금융 등 고부가가치 사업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이천십육 년 규제자본 비율 준수부담 완화 등 인센티브를 부여하였습니다. 적극적인 위험인수, 대규모 프로젝트에 대한 투자, 해외 진출 능력을 갖춘 글로벌 아이비를 육성하기 위한 초대형 아이비 육성 방안은 대형 증권사의 자본 확충을 유도하였고, 대형 증권사는 자본 규모가 증가된 상황에서 자기자본 이익률을 유지하기 위해 위험 인수를 확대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경쟁 심화로 수익성 제고 가능성이 제한적인 위탁수수료의 비중은 감소하고 상대적으로 고위험 고수익 부문인 아이비 부문이, 아이비 부문이 강화되었습니다. 대형 증권사의 알오이가 유지 개선된 부분은 기본적으로 적극적 위험 인수에 기반한 수익의 확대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증가된 자본에 상응하는 수익을 확보하기 위해 대형 증권사는 피에프 채무보증, 기업금융대출, 해외 부동산 투자, 파생결합상품 자체 헤지 등 적극적으로 위험을 인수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총위험액은 크게 증가하였고 영업용 순자본 총위험액 비율은 지속적으로 하락하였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환율 급등, 국제유가 하락, 주요 주가지수 변동성 확대 등 글로벌 금융시장 변동성이 확대되었습니다. 이는 증권사에 있어서 단기적으로 파생결합상품 관련 마진콜 및 헤지 비용 증가, 씨피 전단채 조달 여건 악화, 에이비씨피, 에이비에스티비 차환위험 증가 등으로 증권사의 유동성과 수익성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또한 중단기적으로 이동의 제한에 따른 신규 프로젝트 추진 제-, 지연, 투자자들의 위험 회피로 인한 아이비 부문 사업 기반 약화 가능성이 존재하며 경기 침체 등으로 인한 증권사 보유자산의 가치 저하 및 우발 채무 현실화 가능성 증가 등 부정적 영향이 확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제반 불확실성이 증가한 현 시점에서 위험 인수가 증가한 대형 증권사의 위험 요인을 점검하고자 하며 위험 인수의 측면과 계열의 경상적 지원 가능성을 고려할 경우 은행계 대형 증권사와 비은행계 대형 증권사 간의 신용위험 차별화 요인이 존재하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주요 위험 요인으로 영업용 순자본 비율, 파생결합상품, 우발채무와 관련한 주요 요-, 위험 요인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행계의, 은행계의 경우 은행지주 차원의 위험가중자산 및 평판위험관리, 감독당국의 높은 수준의 관리감독 등으로 비은행계와 비교하여 위험인수의 차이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라임 및 해외 부동산 펀드 판매 등과 관련하여 은행계 증권사에 대한 이슈가 제기되고 있으며 은행계 대형 증권사의 우발채무 규모도 자본 확충과 함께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하에서는 은행계와 비은행계의 위험인수와 관련하여 차별화 요인이 존재하는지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자본 확대에 기반한 적극적 위험인수로 은행계, 비은행계 모두 총 위험액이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연결 별도 기준 모두 이천십칠 년 이후 비은행계의 총위험 증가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은행계의 경우 모두 영업용 순자본 총위험액 비율이 과거 규제 수준인 백오십 퍼센트를 상회하고 있으나 비은행계의 경우 모두 별도 기-, 별도 기준으로는 충족하지 못하고 있으며 연결 기준으로는 모두 백오십 퍼센트에 근접하고 있는 가운데 삼성증권과 메리츠증권이 백오십 퍼센트를 하회하고 있습니다. 합산 기준 영업용 순자본 총위험액 비율을 살펴볼 경우 은행계와 비은행계 간의 유의한 차이가 존재하고 있으며 이를 고려할 경우 은행계에 비해 비은행계가 영업용 순자본 단위당 위험을 보다 적극적으로 인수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과거 규제 수준인 백오십 퍼센트를 하회하는, 즉 위험인수의 급격한 증가로 자본적정성이 저하된 비은행계 대형증권사에 대해 강화된 모니터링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파생결합 상품과 관련된 위험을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헤지 부담이 큰 자체 헤지 이엘에스, 디엘에스 중 유로스탁스 오십이 포함된 비중이 칠십 퍼센트를 상회하는 가운데 유로스탁스 오십 지수의 급락으로 대형 증권사의 부담이 증가하였습니다. 코로나십구 관련 변동성 확대 및 글로벌 주요 지수의 correlation 증가로 헤지 비용과 마진콜이 증가한 점은 대형 증권사의 유동성 및 수익성에 부정적입니다. 주요 기초자산의 급락으로 조기 상환이 지연됨에 따라 조기 상환 후 신규 발행에 따른 수익은 감소하고 운영기간 동안 헤지 부담을 비용하는 점은 부담 요인입니다. 주요 지수, 유가, 개별 종목의 가치 하락으로 낙인 구간에 근접할 경우 헤지 비용 및 마진콜 규모가 급증하게 됩니다. 손실 발생 배리어가 존재하는 경우 손실 발생 배리어의 백삼십 퍼센트, 손실 발생 배리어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 기초자산 기준가격의 육십오 퍼센트를 낙이 근, 낙인 근접 구간으로 설정하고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어, 당사가 추산한 결과 은행계의 경우 이 점 오조 원가량, 비은행계의 경우 칠 점 이조 원가량이 낙인 구간에 근접하여 부담이 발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비은행계의 낙인 구간 근접 규모 및 유동성 갭 대비 비중을 고려할 경우 파생결합 상품 관련 비은행계의 부담 요인이 큰 것으로 판단됩니다. 손실 발생 위험이 이전되는 back-to-back 헤지와 달리 자체 헤지는 헤지 전략 및 기초자산 변동에 따른 위험을 증권사가 부담하게 됩니다. 전체 이엘에스, 디엘에스 중 자체 헤지의 비중이 육십 퍼센트를 초과할 경우 보다 적극적으로 리스크를 taking하여 기초자산 변동성 관련 위험에 노출이 큰 것으로 판단하였습니다. 삼성증권과 한투증권, 한국투자증권이 이에 해당됩니다. 자체 헤지 이엘에스, 디엘에스 규모가 자기자본 대비 과도할 경우 자체 헤지로 인한 손실 발생 시 자본 적정성이 크게 저하될 수 있습니다. 자기자본 대비 자체 헤지의 비중이 팔십 퍼센트를 초과할 경우 공격적 운영 기조로 판단하였습니다. 삼성증권과 한국투자증권이 이에 해당됩니다. 충분한 유동성이 확보되지 않은 상황에서 기초자산의 급락이 발생할 경우 마진콜, 환매 요청 등으로 유동성 리스크가 확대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유동성 갭 대비 자체 헤지의 비중이 백 퍼센트를 초과할 경우 변동성 관련 위험에 노출이 큰 것으로 판단하였습니다. 삼성증권과 한국투자증권이 이에 해당됩니다.
파생결합 상품과 관련하여 삼성증권과 한국, 한국투자증권이 전반적으로 파생결합 상품, 상품 규모가 큰 가운데 자체 헤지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위험 노출이 큰 상황입니다. 파생결합 상품 관련하여 전반적으로 은행계에 비해 비은행계인 삼성증권과 한국투자증권의 관련 위험 노출이 큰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우발채무와 관련하여 점검을 진행하였습니다. 정부의 강력한 부동산 억제 정책에 따라 지방을 중심으로 주택 미분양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준공 시점까지, 준공 시점까지 분양이 되지 않은 준공 후 미분양의 증가는 유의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부동산 경기가 침체될 경우 대형 증권사 우발채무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부동산 관련 우발채무의 현실화 가능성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지방, 비주거형, 해외 대체투자 관련 우발채무의 현실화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판단하고 있으며 우발채무 규모뿐 아니라 질에 대한 평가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유럽 재정위기에 따른 부동산 경기 둔화 우려로 어, 피에프 유동화증권 발행 규모가 급감하였고, 이는 피에프 에이비씨피, 에이비에스티비의 신용 보강을 제공하였던 건설사의 유동성 위기로 이어진 바가 있습니다. 만기가 짧은 부동산 피에프 유동화증권은 시장 상황에 따라 주기적으로 차환, 차환 위험에 노출되며 투자자들이 위험을 회피하는 상황에서 차환 위험이 확대됩니다. 차환 위험이 증가할 경우 신용보강을 제공한 증권사의 인수 등으로 증권사의 유동성이 저하될 수 있으며 차환 과정에서 조달금리가 상승할 수 있습니다. 최근 불리한 조달 환경 하에서 유동성이 양호한 대형 증권사는 피에프, 에이비씨피, 에이비에스티비 등을 인수하고 있어 유동성 부담이 발생하고 있으며, 유동성이 양호하지 않은 대형 증권사의 경우 조달금리를 높여 차환하고 있어 수익성 부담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발채무 잔액보다는 자기자본 대비 우발채무 비율이 높은 증권사가 큰 위험을 부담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관련 우발채무의 현실화 가능성 및 차환 위험이 증가하는 상황에서 자기자본 대비 백 퍼센트를 초과하는 경우 위험 노출이 과도한 것으로 판단하여 우발채무의 질에 대한 모니터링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증자 등을 통해 자기자본을 급격히 확대하고 있는 신한금융투자, 하나금융투자가 백 퍼센트를 상회하고 있으며, 특히 메리츠증권의 경우 우발채무 규모가 자기자본 대비 과도한 상황입니다.
차환 위험만을 부담하는, 부담하는 유동성 공여, 공여형에 비해 최종 상환 위험까지 부담하는 신용공여형 우발채무가 높은 위험을 부담하게 됩니다. 유동성 공여형의 경우 저위험 저, 저수익 구조로 수익성 확보를 위해 대부분의 대형 증권사는 신용공여형 우발채무의 비중이 높은 상황입니다. 전체 우발채무 중 신용공여형 우발채무 비중이 팔십 퍼센트를 상회하는 경우 위험 노출이 과다한 것으로 판단되며 케이비증권과 미래에셋대우를 제외한 여섯 개사가 이에 해당됩니다. 금융시장의 변동성 확대로 우발채무의 차환 위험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우발채무가 차환이 되지 않거나 우발채무가 현실화하여 대위변제가 발생할 경우 증권사의 유동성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우발채무 규모가 유동성 갭을 초과하는 경우 유동성 부담이 과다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신한금융투자, 하나금융투자, 한국투자증권, 메리츠증권이 이에 해당됩니다. 다음으로 해외 대체 투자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금리와 경쟁 심화로 인한 수익률 저하 가능성에 대응하고 국내 투자 대상의 제약을 극복하기 위해 최근 해외 대체 투자 규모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해외 대체 투자의 경우 금융시장 변동성이 확대되는 상황에서는 정보 비대, 정보의 비대칭성으로 인해 투자자의 위험 회피가 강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최근 금융시장에서 해외 대체 투자 자산의 셀 다운 및 차환 관련 위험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해외 대체 투자가 증가한 가운데 코로나십구 관련 변동성 확대로 보유자산의 가치 저하 가능성이 존재하는 상황으로 해외 대체 투자 관련 모니터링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권리관계가 복잡하고 거래 상대방 위험이 존재하는 해외 대체 투자의 특성으로 인해 호주 부동산 펀드, 독일 헤리티지 펀드 등에서 이슈가 발생하였습니다. 신용평가사 입장에서 해외 대체 투자와 관련한 위험 요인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투자 가치 및 투자 자산의 회수 가능성에 대한 상세한 자료가 필요하나 증권사가 제공하는 해외 대체 투자 자료는 양과 질 측면에서 부족한 상황입니다. 해외 대체 투자의 규모, 규모 및 대상, 지역별 다변화 등으로 관련 중요성이 커지는 상황으로 향후 적극적인 차, 자료 확보를 통해 심층적 분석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종합 및 결론입니다. 비은행계 대형 증권사는 보다 적극적인 위험 인수를 통해 은행계에 비해 높은 수준의 알오이를 시현하였습니다. 코로나십구로 금융시장 불확실성, 불확실성이 확대된 상황에서 자본 적정성, 우발채무, 파생결합상품 관련 비은행계의 exposure를 고려할 경우 은행계에 비해 신용위험 증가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판단됩니다.
신한금융투자와 하나, 하나금융투자의 우발채무 관련 부담 요인이 존재하나 신한금융투자의 이천십구 년 우선주 유상증자 육천육백억 원, 하나금융투자의 이천이십 년 유상증자 오천억 원을 고려할 경우 현 수준의 신용등급에 미치는 영향은 제, 제한적인 것으로 판단됩니다. 또한 은행 지주의 유상증자 참여 능력, 계열 내 은행의 신용공여 제공 능력을 고려할 경우 은행계 대형증권사의 유동성 대응 능력 및 자본 적정성은 현 수준의 유지가 가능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특히 최근 금융규제 유연화 방안에, 유연화 방안에 따라 지주회사 자회사 간 신용공여 한도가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확대된 점은 은행계 유동성 측면에서 긍정적인 요소로 판단됩니다. 유동성이 약화될 경우 조달금리의 상승으로 인한 수익성 악화, 사업기반 위축, 불가피한 자산 매각 등 증권사의 사업 및 재무위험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 유동성 대응 능력을 보유한 증권사와 그렇지 않은 증권사 간의 신용위험의 차별화가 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위험인수 수준, 주주의 지원 능력을 고려할 경우 비은행계 대형 증권사 신용위험에 대한 모니터링 강화가 필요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다만 현 상황이 은행계 대형 증권사의 신용도 측면에서 긍정적이라는 의미는 아니며 비은행계에 비해 상대적으로 부정적 요인이 제한적이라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될 듯합니다. 종합적으로 영업용 순자본 총위험액, 파생결합상품, 우발채무 세 가지 위험 요인의 exposure가 높은 증권사에 대해 중점 모니터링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세 가지 요인에 대해 종합적으로 exposure가 높은 삼성증권, 한국투자증권, 메리츠증권에 대해 심도 깊은 모니터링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특히 어, 해외 대체투자 관련 exposure가 큰 미래에셋대우에 대해서는 해외 호텔 투자 등 관련 진행 상황을 점검할 예정이며, 신한금융투자와 케이비증권에 대해서는 라임자산 관련 검찰 조사 결과 등 일회성 이슈가 미치는 영향을 모니터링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김기필 실장님 발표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세미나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